안녕하세요. 영어신문을 읽어주는 여자 로리입니다. It's Thursday, February 16th, 2023. 네, 오늘은 금요일 바로 전 목요일입니다. 한 주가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 시점인데요. 오늘 헤드라인에는 어떠한 기사들이 조금 나열되어 있는지 Yonhap News 에이전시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기사는요. 정말 뜨거운 감자였는데 와, 이렇게 결론이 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갈 길이 먼 것 같지만요. 일단 헤드라인 한번 읽어보면요. Prosecutors seek arrest warrant for opposition leader. 네, 지금 야당 대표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죠. Prosecutors, 검사가 seek, 여기선 찾다가 아니라 청구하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 청구하다라고 지금 표현을 하냐면 arrest warrant라는 게 체포영장이죠. 체포영장을 청구하다라는 게 좀 더 자연스럽겠죠. 뭐에 대해서요? For opposition leader. 네, 그러니까 야당의 대표에게 체포영장을 청구한다 라는 기사입니다. 여당 야당이 정말 난리가 났더라고요. 국회에서는 야당에 관련된 사람들, 여당에 관련된 사람들 계속해서 이렇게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요. 이 부분이 어쨌든 국회의 동의를 얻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직까지는 야당이 대다수 의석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어떻게 진행이 될지 저도 굉장히 궁금하고 정말 좌파 우파로 갈리는 그런 시작점이 되지 않을까 걱정스럽기도 합니다. 네, 다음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North Korea labeled enemy again in South Korea's Defense white paper. 네, 여기서 보시면 Defense white paper 저도 굉장히 많이 들어봤는데 최근에 조금 이야기가 된 것 같아서 찾아봤어요. 사실은 요거 국방백서라는 표현이더라고요. 국방백서. 우리 국방백서라고 하면은 뭐 매년 나오는 건 아니에요. 정기적으로 나오는 건 아닌데 우리 국방부에 관련돼서 어떤 부분을 적으로 칭해야 되는지, 그 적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할 건지, 그 적은 어떤 식으로 우리에게 표현을 하고 있는지, 대응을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막 상세하게 적은 표현인데요. 몇 년 동안 잘 나오지 않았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저도 잊고 있었는데 이 국방백서에, 한국의 국방백서에 North Korea가 labeled 뭐라고 칭해진 거죠? Enemy, 적이라고 다시 칭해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북한을 적이라고 칭한 거죠. 북한이 최근에 남한은 정말 공공연한 적이다. 우리의 정말 제일 적이다 라고 칭한 바가 있죠. 거기에 대한 대응이라고 이야기를 하고는 있는데 이 부분도 최근 한 5년 동안은 이전 정부에서는 이렇게 강경한 모습을 보이지 않아서 너무 급작스러운 그런 변화가 아니냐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관심 있으신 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북한에 관한 기사인데요. North Korea leader attends groundbreaking ceremony for housing project in 평양. 평양에 관련된 기사는 굉장히 럭셔리한 기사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North Korea leader이라고 했기 때문에 김정은이죠. 김정은이 참석합니다. Groundbreaking이라고 하면 획기적인이라는 뜻입니다. 땅을 부술 만한 굉장히 큰 효과가 있는 이란 뜻이죠. 그래서 획기적인 세러모니에 참석을 하는데요. 뭐에 관련돼서 그런 획기적인 그런 세러모니에 참석을 하냐면요. For housing project. 아, 주택에 관련된 그런 프로젝트인 거죠. 평양에서요. 평양에는 아파트들도 굉장히 많고 우리 북한에 보면 뉴스 진행하는 앵커는 몇 년 전에 아파트를 이렇게 선물로 받아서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모습도 제가 본 것 같아요. 평양에는 이렇게 아파트도 들어서고 신식의 그런 물품들이 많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그 평양 말고 다른 외곽 지역들은 어떠한지 우리가 또 관심을 가져야 되는 부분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Yoon confers award on 19 meritorious people. Meritorious, merit라는 것은 가치라는 명사이죠. Meritorious라고 하면은 가치 있는. 근데 가치 있는 사람들 굉장히 의미 있는. 아니면 여기서는 영향력 있는까지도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confer이라고 하면 수여하다라는 뜻입니다. Awards니까 뭔가 수상을 할 건데 19분의 굉장히 영향력 있는 그리고 가치 있는 그런 분들에게 뭔가 이렇게 수상을 할 예정이다. 수상을 한다라는 기사입니다. 네, 다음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Prime Minister calls for effective measures to boost low birth rate. 네, Prime Minister이 관련된 기사인데요. Prime Minister 총리죠. 총리가 calls for 이라고 하면 요구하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촉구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언급을 했다는 것 자체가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요. 아, 뭘 요구를 했냐면 effective measures니까 효과적인 그런 조치를 이렇게 요구를 했는데 뭐 할 조치입니까? To boost, 뭔가 이렇게 확 올릴, 촉진시킬 그런 조치입니다. Low birth rate. 그러니까 우리가 낮은 출생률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낮은 출생률을 좀 더 확 올릴 만한 그런 효과적인 그런 조치를 요구를 했다라는 기사입니다.
네, 다음 기사는 야구 팬들이 굉장히 놀랄만한 그런 기사인 것 같습니다. 네, 보시면요. Former KBO MVP Eric Thames announces retirement. Former이니까 이전에, 지금은 아니에요. 이전에라는 뜻이죠. 이전에 KBO MVP였던 에릭 템즈 선수가 announce, 선언했습니다. Retirement, 은퇴를요. 네, 그래서 외국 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메이저리그, 마이너리그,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나라로 가서 이렇게 활동을 하다가 이제 다시 마이너리그로 돌아가거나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은퇴를 선언하는 경우가 있죠. 저도 지금 이 에릭 템스 선수 기억이 나는 것 같은데요. 맞아요. NC 다이노스에서 이렇게 소속돼서 뛰었던 선수라고 저도 기억을 하고 있는데, 와, 은퇴를 한다니 굉장히 시간이 빠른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기사는 너무 놀라운 그런 기사예요. 사실이 아닐 거라고 믿었었는데요. Brave Girls disbands, leaving behind fame earned by viral success of Rolling. 네, Brave Girls가 disband니까 이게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해체하다라는 뜻입니다. 해체하다라는 뜻이고요. 밴드의 그런 반대말이라고 보시면 돼요. 밴드는 이렇게 딱 결속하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런데 leaving behind fame이니까 아, 영광을 뒤로 하는데요. 어떤 영광입니까? Earned by viral success of Rolling. 아, 롤링이라는 곡 아시죠? 굉장히 우리가 역주행을 했었던 그런 곡인데요. Earned, 얻은 거죠. 롤링이 viral이니까 viral이라고 하면 우리가 바이럴 마케팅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viral이라고 하면은 그 바이러스성 이렇게 보시면 안 될 것 같고요. 굉장히 강력했던, 굉장히 우리가 중독성 있었던 그런 success, 성공으로 얻은 그런 명성을 뒤로 하고서 해체를 한다라는 기사입니다. 굉장히 슬픈 기사인 것 같아요. 네, 오늘 여러 가지 기사가 있었습니다. 내일이 우리 한 주 마무리되는 금요일인데요. 이전에 꼭 관심 있는 기사 하나 선택하셔서 summary 해보시는 작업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